불가리아는 역사, 문화, 자연이 어우러진 동유럽의 매혹적인 여행지입니다. 이곳에서 꼭 가봐야 할 5곳을 소개합니다. 릴라수도원 유네스코 세계유산이자 불가리아 정교회의 상징, 웅장한 건축미와 아름다운 프레스코화가 릴라 산맥의 자연과 어우러져 감동을 선사합니다. 플로브디프 구시가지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로 로마 유적과 중세 건축물이 고스란히 보존된 곳, 좁은 자갈길과 형형색색 건물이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알렉산더 네프스키 대성당 소피아의 랜드마크, 황금빛 돔과 화려한 모자이크가 인상적인 비잔틴 양식의 웅장한 대성당입니다. 벨리코 터르노보 차르베츠 요새, 중세 불가리아의 수도였던 곳, 언덕 위 요새에서 도시를 조망하고 밤에는 소리와 빛쇼를 즐겨보세요. 네세바르 흑해, 연안의 유네스코 고대 도시, 로마, 비잔틴, 오스만 유적이 독특한 매력을 뽐냅니다. 불가리아에서 역사와 자연의 조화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국 불가리아 뉴스 KBEP net.